세금계산서 날짜를 수정해서 재발행하고 싶다면 세금계산서 진행 단계에서 수정세금계산서를 발행해서 일자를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현재 상상물류거래처로 이월 십일일자 세금계산서를 발행했는데요. 해당 일자가 아닌 이월 일일자로 수정세금계산서를 발행하고 싶다면 우측에 있는 수정세금계산서 항목을 클릭하고 사유를 선택해 발행해 주시면 됩니다. 정확한 사유는 홈택스에 문의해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기재사항 착오정정 사유를 이용해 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행일자를 수정 항목으로 선택한 뒤 적용하면 이렇게 수정 내역 쪽에서 일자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십이 년 이월 일일로 수정한 뒤 저장해보면 다음과 같이 이월 일일자로 플러스 매출전표가 하나 만들어지고 이월 십일일자로 기존에 발행했던 세금계산서에 대한 마이너스 매출전표가 만들어집니다. 금액과 일자를 확인한 뒤 새로 만들어진 매출전표에 인증서 첨부까지 해주시면 수정세금계산서 발행이 완료됩니다.